오늘은 2025년 4월 5일, 4월 5일 토요일 밤 8시 2분이에요. 토요일 밤 8시 2분. 비가 하루에 아주 엄청나게 세 번이나 쏟아졌어요. 점심때부터 3시 또 6시 보통 1시간 반 정도 엄청나게 소나기가 많이 쏟아졌어요. 자, 1667년 기원전 요셉이 28살에 감옥에 갇힌 지 1년쯤 지났을 때, 그러니까 요셉이 27살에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래서 1년쯤 지났을 때 요셉이 28살, 요셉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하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또 요셉의 실수가 나오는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하고 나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 자기를 감옥에서 빼내어 달라고 인사청탁을 했어요. 요셉의 실수예요, 그것이. 그래서 감옥에서 2년을 더 연장했다. 그래서 원래는 요셉 술 맡은 관원장 이렇게 꿈을 해몽하면 아마 1년쯤 지나서 바로 풀릴 예정이었었는데, 이 요셉이 야후와보다는 술 맡은 관원장을 더 의뢰했기 때문에 야후와께서 그냥 2년 동안을 그냥 더 연장시키고, 요때 출생한 파라오의 장자가 죽고 2년 후에 파라오의 둘째 아들이 태어날 때, 그때 이제 요셉이 30살로 해가지고 왕의 꿈을 해몽하고 그 다음에 총리로 이제 발탁이 되는 그 과정이에요. 그래서 감옥에 갇힌 지 요셉이 1년쯤 지났을 때 요셉이 28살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하다. 요셉의 실수, 술 맡은 관원장에게 감옥에서 빼내달 인사청탁을 한 것이 요셉의 실수예요. 그래서 감옥에서 2년을 더 연장했다. 요셉이 28살 이집트의 파라오 장남이 출생했을 때 요거를 이제 알고 그 다음에 2년 후에 이제 사망했다. 요 장남은 2년 후에 사망을 해요. 자, 야살의 책 46장, 야살의 책 46장 첫 번째 46장의 1절. 그때 요셉은 여전히 애굽 땅에 있는 감옥 그러니까 힉소스 왕조의 왕궁 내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 지하 감옥에 왕궁 관련한 고위 공직자들이 감금되어 있었다. 그때 파라오를 시중드는 자들이 그 옆에 서 있었으니 술 맡은 집사들과 빵 굽는 자들 중 수장으로 애굽 통치자 왕에게 속한 자들이었다. 술 맡은 집사가 왕이 마실 와인을 왕 앞에 놓았고 빵 굽는 자가 왕이 먹을 빵을 왕 앞에 진하였다. 이때 힉소스 왕조의 통치자 왕, 이 왕이에요. 여기 왕, 왕의 이름이에요. 개인 이름. 왕이 와인을 마시고 빵을 먹었다. 그와 그 종들과 관리자들이 통치자 왕의 상에서 같이 먹었다. 그들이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술 맡은 집사와 빵 굽는 자가 거기에 있었다. 파라오의 관리자들이 보니 집사가 가져온 와인에 날파리들이 많고 빵 굽는 자의 빵 안에 니트레 돌, 검정색 화산암 이렇게 들이 있었다. 시위대장 보디발이 파라오의 관리자들을 시중드는 수행원으로 요셉을 지정했다. 요셉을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서 요셉이 이 관리자들을 이제 시중을 들어요. 그래서 파라오의 관리자들이 1년 동안 감금이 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투옥이 된 거는 요셉이나 이 관리자가 거의 같은 시기인 것 같아요. 이 관리자들도 1년을 감옥에 있었고 요셉도 1년을 감옥에 있었으니까 27살에 감옥에 가서 28살이 됐으니까요. 그 다음에 야살의 책 46장에 6절 1년이 되었을 때 그 두 명이 감금되어 있는 곳에서부터 그 두 명이 한밤에 꿈을 꾸었다. 아침에 요셉이 28살 평소처럼 그들을 시중들러 그들에게 나갔다. 그가 그들을 보니 보라, 그들의 안색이 시리에 빠져있고 슬퍼하고 있더라. 야살의 책 46장 7절 이에 요셉이 그들에게 묻되 왜 오늘 당신들의 안색이 슬퍼 보이며 시리에 빠져 있습니까? 하니 그들이 요셉에게 말하되 우리가 한 꿈을 꾸었는데 그것을 해석해 줄 자가 없도다 하니 이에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당신들에게 간청하오니 당신들의 꿈을 나한테 설명해 주시오. 엘로힘께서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당신들에게 평안한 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에 술 맡은 집사가 자신의 꿈을 요셉에게 설명하며 말하되 내가 나의 꿈에서 내 앞에 큰 포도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다. 내가 본 그 포도나무에 세 개의 가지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가 빠르게 꽃을 피우며 자라더라. 그 송이들이 익어서 포도가 되었다. 내가 그 포도들을 취하여 그것을 컵에 담고 그것을 왕의 손에 드리니 왕이 마셨다라고 하니 이에 요셉이 그에게 말하되 그 포도나무의 세 가지는 3일입니다. 지금부터 3일 안에 왕이 당신을 빼내어 당신의 자리로 복직, 술 맡은 집사의 자리로 복직을 시킬 것입니다. 당신이 그의 술 맡은 집사로 있었을 때와 같이 왕이 마실 와인을 당신이 왕에게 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셉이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게 나와요. 나로, 요셉 나로 당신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하사 당신이 평안할 때 왕 앞에서 나 요셉 나를 기억해 주소서, 내게 친절을 베푸소서, 나를 이 감옥에서 빼어내 주소서, 내가 가나안 땅에서 납치되어 이곳에 노예로 팔렸음입니다.
나의 주인 보디발이 아내 젤리카에 관하여 당신이 들었던 것, 그 소문은 역시 거짓입니다. 그들이 나를 아무 까닭 없이 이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라고 말하니, 이에 그 술 맡은 집사가 요셉에게 대답하여 말하되, 너 요셉, 네가 나에게 해석한 대로 만약 왕이 처음과 같이 나를 잘 대해준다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내가 행해주겠다. 그러니까 너 요셉을 이 감옥에서 빼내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술 맡은 집사의 꿈을 요셉이 정확하게 좋게 해석하는 것을 보고 빵 굽는 자가 또한 요셉에게 다가가 그의 꿈 전체를 설명하였다. 이에 빵 굽는 자가 그에게 말하되, 나의 꿈에서 내 머리 위에 흰 바구니 세 개를 보았노라. 내가 보니 가장 위에 있는 바구니에 왕을 위한 모든 종류의 구운 고기들이 있는지라. 그런데 새들이 나와 나의 머리 위에서 그것들을 먹더라. 이에 요셉이 그에게 말하되, 당신이 본 그 세 바구니는 3일입니다. 앞으로 3일 안에 왕이 당신의 머리를 자르고, 머리를 이제 처형이에요. 처형. 머리를 치고 자르고, 표현을 부드럽게 보이나 속뜻은 칼로 목을 자르는 참수형이에요. 그래서 창세기에서는 당신의 머리를 떼고라고 표현을 했어요. 창세기 한글판에서는 완곡한 표현이고, 그 잘린 머리를 나무 위에 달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꿈에서 본 대로 새들이 당신의 머리, 나무에 달린 머리살을 쪼아먹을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고 장대에 매달아 높이 올려 여러 사람을 볼 수 있게 하는 공포정치의 처형 방법으로 아수르 바벨론에서 해왔다. 그 구약의 에스더서 하만 총리. 그래서 이집트의 파라오 왕 장남이 이때 이제 출생한다. 야살의 책 46장의 15절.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한 후에 그때 왕비가 출산할 때가 되었더라. 날이 이르러 그녀가 애굽의 왕에게 장남 아들을 낳으니, 여기 통자 왕의 장자, 여기서 장자 장남은 출생 후 2년 후에 떨어져서 사망할 그 예정이고, 2년 후에 출생할 때 둘째 아들 마그론이 출생할 때 요셉이 29, 30세 총리 직전에 왕의 꿈을 해석한 후에 표징 증거로 파라오의 둘째 아들의 출생과 장남의 사망을 예언을 해서 그걸 증표로 삼았다. 둘째 아들 출생 41년 후에 둘째 아들 마그론 41세가 요셉을 양 아버지 평생 총리로 모시고 요셉을 종신 총리 70부터 110세까지 39년 동안과 총 80년 동안이야. 추가 연장해서 총 요셉이 110세 사망할 때까지 이렇게 해서 80년 동안 근무하고, 요셉이 사망한 후에 1년이 지나서 마그론도 81세로 전쟁에서 전사한다. 파라오 마그론 81세 전사 사망.
힉소스 왕조가 붕괴되기 시작하고 새로운 이집트의 18왕조가 힉소스 왕조로 3년간에 걸쳐서 완전히 몰아내고 이집트에서 완전히 몰아내고 이집트를 이제 통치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해서 자, 요셉이 30세에서 71세까지 힉소스 왕제 총리 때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사망하면서 둘째 아들 파라오 마그론 41세가 통치할 때 요셉이 요 후반기 힉소스 왕제 총리로 요셉 이때까지 총 80년간 평생 이집트의 종신 총리로 재직한다. 힉소스의 왕조 수도는 아바리스, 람세스, 조안, 그 다음에 다니스. 힉소스 왕조의 수도 나일강의 맨 우측 동쪽 축 지류 하류 해안가에 있는 근접한 도시에서 고센 지역 중심부까지 큰 하천의 강이었고 37km 거리다. 출애굽 할 때 출발지까지는 약 24km 정도. 자, 야살책 46장 16절. 요셉이 28 아직 감옥에 있을 때에 그 아이 파로의 장남, 그 아이 그 왕의 큰아들 장남이 태어난 지 3일째에 힉소스 왕제 파라오가 소알의 땅, 롯이 거하던 소돔과 고모라는 이미 멸망해서 없어졌지만 롯이 긴급히 피했던 작은 도시 소알의 땅, 힉소스 왕제의 군대 근본 출신 지역으로 이렇게 추정하고, 애굽의 땅 힉소스 왕조들이 현재 통치하고 있는 구역의 군대들을 위하여 잔치를 8일 동안 했다. 그래서 소알 땅의 군대와 이집트 땅의 군대들을 위하여 이렇게 해서 왕이 잔치를 벌여요. 그래서 이는 소알 땅의 군대나 이집트 땅의 군대가 다 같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 가나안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으로 좀 더 진보된 무장, 바퀴 달린 전차를 이게 이용해서 이집트를 정복을 했다. 이집트 하류를 정복한 거예요. 그의 관리자들과 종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 그의 관리자들은 이제 장교들, 그 다음에 여긴 사병들, 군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 힉소스 왕조는 셈 이방족 출신의 이집트 통치 권력은 소알의 땅 출신의 아브라함이 50세 때 아수르의 도시 니느웨에서 새로운 정착지 소알 땅을 찾아서 나온 민족. 지금까지 역사학자들이 힉소스 왕제의 근원 출신을 파악하지 못해서 힉소스 왕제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는데, 힉소스 왕조는 아수르 지역의 니느웨에서 아브라함 50세 때 소알 땅으로 이주해온 벨라 왕의 후손들로 그 후에 이집트 나일강 하류를 점거해서 하 이집트 통치자로 힉소스 왕조를 세우고 초기에 요셉이 총리로 약 80년 동안 근무하였다. 야살책 46장 17절. 애굽의 모든 백성들과 파라오의 종들이 그의 아들 장자 2년 후에 사망할 그 큰 아들 잔치에 참석을 해서 왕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왕과 함께 먹고 마시기 위해서 나왔다.
왕의 모든 관리자, 힉소스 왕조의 군대 장교들과 그의 종들 8일 동안 잔치를 열며 기뻐했다. 그들이 8일 동안 모든 종류의 악기들 탬버린으로 흥을 돋우며 통치자 왕의 집에서 춤을 추었다. 자, 46장의 19절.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였던 술 맡은 집사가 요셉을 잊어버리고 요셉에게 약속했던 것을 잊고 그가 왕에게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 이는 주 야후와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이 요셉이 28살이 술 맡은 자를 더 신뢰했으므로 주께서 요셉을 벌주신 것이라. 요셉이 야후와보다 술 맡은 자를 더 의뢰하였다. 그래서 요셉의 믿음의 실수라고 여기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요셉이 28살 30세까지 그 감옥에서 2년을 더 머물렀으니 그가 애굽에 노예로 팔려온 지 12년을 채웠더라. 원래는 10년 만에 27살에 들어가서 28살이 되면은 첫 번째 장남이 태어날 때, 왕의 큰아들이 태어날 때 풀려나서 아마 잘 됐을 것 같은데, 그때 술 맡은 자한테 인사청탁을 하는 바람에 그게 또 2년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결국 12년을 채웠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1678년, 1669년, 1666년 요셉이 17살부터 29살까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 9년, 또 3년 동안 감옥해서 총 12년 동안 이집트에서 힉소스 왕조 초기 출범 10년 차에 요셉이 17살에, 요셉이 7살에 힉소스 왕조가 시작됐고, 요셉이 17살에 이집트에 팔려와서, 자, 요셉이 총리로 80년 지내고 요셉이 110세에 사망했을 때 1585년, 그 다음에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후 1년이 지나서 이집트 이주한 지 1656년 후에 72년 지나서 1584년에 힉소스 왕조의 두 번째 아들 파라오 마그론 81세가 전사했다. 이집트 18왕조하고 이제 전쟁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힉소스 왕조가 이제 붕괴되기 시작했고, 완전히 붕괴된 것이 1580년에 완전히 붕괴됐다. 자, 1666년 요셉이 29살에 이집트 왕의 꿈을 해몽했고, 요셉 신분이 이제 총리로서 수직 상승하는 그때예요. 자, 이때 이삭이 사망했고 막벨라 굴에 매장이 됐고, 야곱이 120세, 에서가 120세, 요셉이 29살 이집트 총리가 되기 직전 상황이고, 요셉이 요때 출생했고, 요셉이 30세에 1665년 이집트 총리가 됐다. 이집트 힉소스 왕조의 총리로 통치 23년차, 통치 23년차.
그 다음에 요때까지 총리로 71세 전반기 총리 41년 동안 통치했고, 또 1664년 야곱이 122세, 에서가 122세, 이삭의 분할 상속, 유산정리 상속문서 기록으로 남겼다. 야곱은 주로 부동산, 아브라함이 구입한 막벨라 굴, 들판을 선택했고, 에서는 돈, 보물, 동산, 가축, 돈이 될 만한 거, 당장 돈이 될 만한 그런 걸 이렇게 선택을 했다. 요셉 총리 2년 차에 이제 31살이 돼요. 자, 야살의 책에는 모세의 친모 요게벳이 이집트 이주 1656년 직후에 출생을 해서 요게벳이 130세에 모세를 출산했다. 1526년에 모세가 출생했어요. 1446년에 모세 80세에 출애굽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집트의 체류 기간은 80년 플러스 130년에서 총 210년이다. 이집트의 체류 기간이 210년이다. 자, 1656년 이집트 이주 직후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이 이집트에서 출생했다. 모세 친어머니 요게벳이 이집트 직후 이집트 현지에서 출생했다. 이렇게 해서 자, 야살책 59장 9절을 그냥 인용해보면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 게핫, 므라리, 그들의 누이 요게벳이다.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1656년 애굽의 이집트 도착 직후 그들에게서 태어난 자라. 요게벳은 애굽 땅에서 도착 직후 출생했다. 따라서 요게벳의 나이는 이집트 이주 시기와 동일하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스라엘 역사의 연대표를 기록을 이제 하는데 대략적으로 역사서의 기록에 의해서 이렇게 됐고, 야살의 책에 63장의 1절을 그냥 인용하는데, 야살책 63장에 보면 1절, 이집트 이주 1656년 이집트 이주 후 93년이 지났을 때 93년 1563년에 야곱의 아들 레위가 제일 오래 살았어요. 137세로 야곱에서 죽었다. 레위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137세였다. 그들이 그를 관에 넣었고 그가 그녀 자녀들의 손에 넘겨졌다. 레위가 1563년에 레위가 사망했다. 이집트 힉소스 왕조는 요때 이미 벌써 이렇게 1688년부터 1580년 레위가 137세로 사망할 때 힉소스 왕조는 이미 붕괴됐고, 이미 붕괴된 지 17년이 지난 시기였다. 이미 힉소스 왕조가 붕괴되고 이집트 18왕조가 들어선 지 17년. 자, 그래서 이집트의 18왕조의 초기 왕조, 이집트 18왕조 설립자는 아흐모세, 아모세, 아모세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모세 통치기간 25년 반복적으로 힉소스 왕조를 공격하고 수도 아바리스로 퇴각할 때까지 힉소스 왕조가 멸망하기 12년 전 반복적으로 공격을 해서 팔레스타인 그랄 땅 16km까지 이렇게 사루레헨이라는 요새까지 추격을 해서 힉소스 왕조를 완전히 멸망시켰다. 아흐모세, 아모세 이렇게 아모세 이렇게 해서 이 힉소스 왕조를 이집트에서 몰아내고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의 그랄 땅의 남쪽 16km, 팔레스타인의 브엘세바 서쪽 32km에 위치한 살루헨이라는 요새까지 추격을 해서 완전히 멸절을 시켰다. 그래서 18왕조의 설립자 아모세, 까모세, 아모세는 까모세 형제다. 까모세는 18왕조 설립자다. 이렇게 두 형제가 이 18왕조 설립한 것 같아요. 그 중에 요 아모세가 이제 왕이 된 것 같아요. 이집트의 18왕조는 246년 동안 존속을 했고 역사책에 250년 정도. 아모세는 25년 동안 통치했다. 팔레스타인 그랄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을 노예 이집트 18왕조가 시작된 이스라엘 야살의 책 기록과 역사 연대를 합성한 연대표를 제가 이렇게 기록했는데 1580년에 기원전 힉소스 왕조의 잔당을 3년 동안 팔레스타인 그랄 땅 남쪽 16km 지점, 팔레스타인 브엘세바 서쪽 32km 지점에 위치한 살루헨이라는 요새까지 추격을 해서 완전히 전멸을 시켰고 18왕조의 잔당을 완전히 몰아내고 이집트 18왕조가 통치하기 시작했다. 역사서 기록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자, 아흐모세, 아모세 첫 번째 18왕조의 설립자, 그 다음에 18왕조의 설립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1592년부터 1567년까지 아모세 18왕조의 설립자 아모세 1세는 25년 동안 통치했고 아모세 1세는 요셉의 사망의 7년 전에 이집트 18왕조를 수립하고 반복적으로 힉소스 왕조를 공격해서 힉소스 왕조의 군대가 힉소스 왕조의 수도 아바리스로 퇴각할 때까지 공격을 했으나 요셉이 110세 1585년 기원전 요셉이 사망한 후에 본격적으로 하 이집트 힉소스 왕조의 영토를 침공하고 1584년 힉소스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 마그론 81세가 전사했다. 그 후에 3년간에 걸쳐서 팔레스타인에서 완전히 몰아내고 통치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흐모세 25년 동안 통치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요거 이제 잘 보자고. 요게 아주 중요해. 요게. 자, 요게 이제 중요한데 요게 1567년에서 1554년 아메노텝 2세, 아메노텝 1세, 아메노텝 1세가 13년 동안 통치했다. 그래서 1554년에 사망했다. 아메노텝 1세가 야살의 책 63장의 기록에 의한 통치 연대표를 이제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여기서 이제 제가 그 이제 기준을 잡아서 이제 아래 위로 이렇게 연대표를 매긴 거예요. 야살의 책 63장의 4절을 정확하게 요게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이 애굽에 이주한 지 102년이 되는 해, 결국 1656년 이집트 이주했고 그 이후에 102년 1554년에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이집트의 18왕조의 두 번째 왕, 두 번째 왕이면 아메노텝 1세예요. 아메노텝 1세가 이렇게 통치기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때 사망을 했다. 아메노텝 1세가 1554년에 사망을 해서 그의 아들 메롤, 이집트 왕조 18왕조 세 번째 왕 메롤 왕 투트모 1세, 투트모세 1세, 메롤이 그를 대신하여 통치했다. 그래서 요셉과 그 형제들이 알던 애굽의 모든 능력자들 모든 세대가 그때 죽었다. 그래서 정확하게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102년이 되는 1554년 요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때 두 번째 파라오 아메노텝이 사망했다고 그러고, 또 그 세 번째 왕 그의 아들 메롤 왕이 이때부터 통치하기 시작을 했다. 20살에 이제 왕이 돼서 세 번째 왕으로 통치하기 시작을 했다 해서 이제 여기가 기준이 된 거야. 1554년이. 그래서 자, 야살책 63장을 기본으로 연대표를 작성한 기록, 역사서에 없는 그 내용이고, 1554년부터 1499년까지 메롤 왕 투트모 1세, 투트모세 1세, 20살에서 75세까지 단독 통치 50년, 55년 동안 했다. 야살의 책 기록에 메롤 투트모세 1세 왕이 20세 왕에 오르고 섭정을 포함해서 총 94년 동안 통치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1460년까지 통치를 했어요. 이렇게 1554년부터 94년, 1460년까지. 아메노텝 1세의 아들 메롤 투트모 1세, 투트모세 1세가 통치기간이 이렇게 총 94년 동안, 그래서 투트모세 1세가 메롤이 114세로 사망했다. 그래서 요거는 메롤 투트모세 1세가 20세부터 75세까지 단독으로 55년 동안 단독으로 통치한 것이고, 요 뒤에 나오는 것들은 메롤 투트모 1세의 전부 다 아들, 딸들이에요. 아들, 딸들이 쭉 통치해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55년 동안 해서 이 사람이 살아서 114세까지 1460년까지 통치한 거예요. 1460년까지 이렇게 통치를. 그렇지만 그 중간에 아들, 딸들이 저 섭정으로 해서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투트모세 1세가 1554년에 왕이 돼가지고 20살에 114세로 사망할 때까지, 요때 1460년까지 출애굽하기 얼마 전까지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투트모세 2세가 통치한 기간, 그 다음에 하셉슈트가 통치한 기간, 그 다음에 섭정 없이 지나간 기간, 그 다음에 메로 투트모세가 죽기 전에 섭정왕을 세운 기간, 그 다음에 이렇게 섭정 3년 동안 기간, 그 다음에 투트모 1세가 사망하고 투트모 3세 아디캄이 이제 왕이 돼서 통치한 기간, 요때만 실제로 통치했고, 여기는 문둥병으로 고생고생하다 요때 투트모 3세가 사망을 했어요. 자, 투트모세 3세 이렇게 문둥병 치료 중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아디캄 투트모 3세가 이때 사망을 했다. 그 다음에 요때는 하셉슈트의 바티아 공주, 그러니까 출애굽하고 이제 관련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하셉슈트 바티아 공주의 장남 큰아들 아멘호텝 2세가 52세 78세까지 통치한 기간이고, 메롤 투트모세의 친아들 중에서 더 이상 왕위를 계승할 사람이 없어서 큰딸 장녀 바티아 공주의 장남이 왕위를 계승했다. 그래서 여기부터 이렇게 모세가 27세에서 66세까지는 요 기간 동안 키키아누스에서 구스의 40년 동안 대리 통치를 했고, 투트모 1세가 사망했을 때 이후 또 이 사망한 지 1년 후에 모세가 구스 통치 40년에서 명예퇴직을 당해요. 그래서 요 기간 또 1년 차이가 나요. 그래서 모세도 그냥 노는 건 아니고 40년 동안 구스에서 대리 통치를 했어요. 대리 통치. 그래서 아멘호텝 1세 통치 기간, 아멘호텝 1세가 사망한 그 연도수, 그 다음에 메롤 투트모세 1세가 단독으로 55년 동안 통치한 기간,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114세까지 메롤 투트모세 1세가 110세까지 94년간 통치한 기간, 이렇게 해서 뭐 투트모세 1세 55년 동안 단독 통치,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요거는 단독 통치 55년 투트모세 1세, 이렇게 해서 모세가 요때 출생했다. 메론 투트모세가 48살이 될 때 모세가 1526년에 모세가 출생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른 잡스러운 거 일단 빼고, 다른 잡스러운 거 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집트에 이주해서 210년 만에 이제 출애굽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1656년 이집트 이주할 때 이집트에서 레위의 넷째 딸 요게벳이 출생했다. 모세 친어머니가 되고, 그 다음에 야곱이 147세로 사망했다. 1639년에 총리 요셉 56세 때 에서가 147세 에서의 후손 막벨라 굴 입구를 가로막고 야곱의 장례식 행사를 방해하다가 우발적 전쟁으로 에서의 후손 40명이 사망하고 에서가 목이 잘려서 피살됐고 에서의 후손들이 완전히 패전을 했다. 에서의 후손들을 전쟁으로 포로 잡혀서 총리 요셉 56세 지휘 아래 이집트로 포로 잡혀갔다. 야곱의 시신 140세 막벨라 굴의 장례식을 그대로 강행을 했다. 그래서 요셉 71세 이집트 파라왕 사망을 했고, 힉소스 왕조 요셉을 총리로 기용한 그 왕이 이때 사망을 했고, 요셉 71세에 이집트의 파라왕 사망한 그 아들 마그론 1세가 41대 힉소스 이렇게 왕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요셉이 110세까지 요셉이 사망했을 때 요셉이 71세, 그래서 왕의 아들, 이제 아들의 법적 아버지 파라오 왕의 유언으로 이미 법으로 정해져 있는 그 법적 아버지로 추가해서 총리, 종신 총리, 그래서 80년 동안 종신 총리로 총리직을 수행했다. 그래서 요셉이 110세로 사망했다. 요셉이 요때 출생했다. 그래서 이집트 18왕조. 그래서 1584년 마그론 81세가 전쟁에서 전사했다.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건 1년 전에, 1년 전 1585년 1년 전에 사망했고 마그론이 전사했고 1년 후에 이렇게 해서 1580년에 힉소스 왕조가 완전히 전멸했다. 여기 이때부터는 18왕조가 이제 통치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일단은 힉소스 왕조의 제일 그 중요한 사람이 메롤 왕 투트모세 1세. 이 사람이 거의 뭐 94년 동안 이렇게 있으면서 그 바로 뒤에 있는 왕 불과 해봐야 뭐 10년 정도 지나고 그 다음에 또 4년 지나서 모세가 80세가 되고 또 그때 출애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